안녕하세요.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이의경입니다. 뜨거운 햇볕은 이제 한결 누그러지고 익어가는 곡식이 더욱 알차게 영글도록 그 뒷심을 받쳐주는 따스함이 들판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민족 명절 한가위가 되었습니다. 옛말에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죠. 우리 민족은 한가위의 결실을 풍성하게 거두고 이웃과 그 기쁨을 나누는 상부상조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모처럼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는 한가위 명절에 가족의 따스한 정과 이웃사랑의 포근함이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